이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볼까? 역시 아침에 운동이지. 헛둘 헛둘. 땀을 흘리니 개운하군. 배틀 연습도 열심히 열심히. 뭐든지 열정이 넘치게.
Yeah! Woohoo!
티비도 열정이 넘치게 보는 거야. 우와, 이거 엄청 재밌군. 하, 어, 어라, 저기 내가 나오잖아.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나하고 싸우자.
배틀하는 모습이 멋지고 잘생겼어.
로키, 뭘 그렇게 열심히 보니?
이소벨, 저기 좀 봐. 내가 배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 이 로키님의 얼굴 진짜 잘생기지 않았나?
이번에는 이렇게 나오시겠다. 그렇다면 우리도
음, 음, 로키야, 너 저렇게 안 생겼어.
무슨 말이야? 내가 바로 열정맨 로키인데 저렇게 안 생겼다니.
너 설마 아직도 거울 안 본 거야? 자, 여기 거울. 근데 넌 지금 이렇게 생겼어.
세, 세, 세상에나 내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목도 없고 다리도 짧고 머리카락은 왜 이렇게 힘이 없이 축 처져 있는 거지? 내가 이렇게 생겼다니 믿을 수 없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어떻게, 어떻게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laughs>
로, 로키, 너무 실망하지 마. 지금 네 모습도 충분히 귀여우니까.
아니지, 나 열정맨 로키는 이런 걸로 슬퍼하지 않아. 더욱더 씩씩하게 살아가는 거야. 로키, 파이팅이다, 파이팅!
뭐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군. 그래도 로키 네가 다시 밝아져서 다행이다.
이것도 버리고 저것도 버리고 다 버려야지. 키키, 전부 다 버리자.
내 캠핑카 주변이 이렇게 더러워져 있는 거지? 으, 더러워. 똥도 있잖아. 이 루비님이 이런 걸 치울 수는 없지. 에라 모르겠다. 그냥 소풍이나 가야지.
자, 자, 오늘은 무슨 일을 해볼까나? 아니, 저게 뭐지? 오, 캠핑카잖아. 킁킁, 킁킁. 아니, 이게 무슨 냄새지? 에, 이거 캠핑카가 아니라 완전 쓰레기 자동차잖아. 그렇다면 나 열정맨 로키, 오늘 열정을 가지고 쓰레기를 치워볼까?
라라라라라라라라. 오늘 소풍도 즐거웠어. 어? 뭐지? 분명 더러웠는데 왜 다 치워져 있는 거지? 설마 날 좋아하는 사람이 이걸 치워주고 간 건가? 아, 상상만 해도 부끄러워. 도대체 누굴까?
그 캠핑카 또 더러워져 있으려나? 확인하러 가봐야겠군. 음, 아직 깨끗하게 잘 유지되고 있어. 역시 열정맨 나 로키가 치운 거라 아주 완벽해.
저 사람이 여길 치워준 사람? 저 저기요.
무슨 일이시죠?
아, 다름이 아니라 여길 치워주신 게 혹시...
맞습니다. 바로 저 로키가 열정을 가지고 깨끗하게 치워드렸죠. 하하.
어머, 정말 감사해요. 너무 더러워서 어떻게 치워야 할지 정말 막막했는데. 그럼 혹시...
아, 그렇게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요. 저의 할 일을 했을 뿐이죠. 하하하.
혹시 절 좋아하시는 거면 제가 특별히 만나드릴 수는 있어요.
에? 아니, 그게 무슨...
절 좋아하셔서 여기를 이렇게 치워주신 거 아닌가요?
전 그냥 지나가다 치웠을 뿐이죠. 맑고 깨끗한 마을을 위해, 그리고 행복한 미래를 위해.
어머, 부끄러워라. 나 혼자 착각한 거였잖아. 바보 루비, 으이그, 으이그. 에헴. 그, 그럼 감사의 표시로 제가 소원을 하나 들어드리고 싶은데 혹시 소원 있으세요?
소, 소원이요? 아! 하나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런데 오늘 거울 보니까 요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충격을 좀 받아서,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지?
음, 저 모습으로 변하고 싶다는 거죠?
맞아요. 말하기 참 부끄럽네요. 하하.
그렇다면 소원수첩 이리 나와줘.
아니, 이건?
저의 소원수첩이에요. 오늘 절 위해 쓰레기를 치워주셨으니 드리는 선물입니다. 소원수첩 저분을 저렇게 변신시켜줘.
알겠습니다.
어, 뭐지? 바뀐 건가? 달라졌나?
이야, 엄청 멋있어지긴 하셨는데 소원수첩 너무 커진 거 아니야?
입력이 잘못돼서 살짝 크게 변했네요. 하하. 그럼 좀 바빠서 이만.
소원수첩! 소원수첩! 가지마!
왜, 왜 그러죠? 제 모습이 어떻길래?
완전, 완전 멋있으세요. 하하. 그럼 저도 바빠서 이만.
열정을 가지고 다니니 좋은 일도 생기는군. 잘생겨지니 기분 좋다. 하하하하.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 어, 반다인! 여기 있었군. 나의 영원한 라이벌.
흠칫? 누, 누, 누구세요?
나야 나, 반다인. 로키! 내가 너무 잘생겨져서 못 알아봤나? 하하.
로키, 잘생겨지긴 했는데 그게...
얘들아! 으아! 누구세요?
이소벨, 나야 나, 로키라고. 어때? 나 잘생겨졌지?
로키, 너 왜 이렇게 커진 거야?
응? 내가 커져? 무슨 소리야? 난 잘생겨졌을 뿐인데.
로키, 너 잘생겨지긴 했는데 엄청 커졌어. 그래서 지금 나보다 머리가 크다고.
뭐, 무슨 소리야? 거, 거울 어딨지? 거울? 으아! 이게 나야? 얘 왜 이렇게 큰 거지?
로키, 키 크는 약이라도 먹은 거야?
잘생긴 얼굴로 바꿔달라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큰 키까지 주다니. 이야, 소원수첩 그거 엄청 멋진걸? 하하, 앞으로 더 큰 열정을 가질 수 있겠어. 세상아 덤벼라! 내가 왔다!
로키 왜 저래?
나도 몰라.
예!